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 탈주에서 내일을 위한 탈주를 시작한 북한 병사 임규남 역할을 맡은 배우 이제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귀중한 토요일 주말에 극장에 오셔서 저희 영화 탈주를 선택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이렇게 객석이 꽉 차 있는 거를 보니까 너무너무 신기하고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아무쪼록 영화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어떻게 홍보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에 또 이렇게 특별 출연을 해주신 신현지 배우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탈주에서 특별 출연으로 상구 누나를 맡게 된 신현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의 첫 스크린 데뷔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영화 속에서는 제가 유랑민으로 나와서 약간 몰골이 다를 수 있는데요. 동일 인물이니까 어, 잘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혹시 못 찾겠으면 두 번 관람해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탈주에서 오늘만 사는 남자 리언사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돌아가시는 길에 잠시나마 한 삼 초 정도라도 우리 영화를 추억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어, 좋은 시간 되십시오.
저희가 오늘 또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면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영화 포스터를 준비했습니다. 배우분들 사인하고 감독님의 사인이 들어간 포스터인데 하, 다 나눠드리고 싶은데 어, 저는 누구를 드려야 되나? 어, 어떡해. 네. 네. 아, 혹시 가족분들이랑 오신 분 계세요? 아, 어, 어, 가족분들 많이 오셨네요. 혹시 나는 가족들 네 사람이서 왔다. 저분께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는 일주일 안에 어, 그 볼, 볼링을 쳤는데 백삼십 이상 점수를 획득하였다. 이제는, 이제는 아니야. <laughs> 자, 자, 자. 볼링 스윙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스윙 한번, 스윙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볼링 백삼십? 에버리지가? 에버리지가 어떻게 되세요? 네! <laughs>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자, 마지막 드리겠습니다. 혹시 본인 성이 저 신현지처럼 신씨다. 신씨예요? 신, 신씨 하나, 둘, 셋, 네 분. 네 분이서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씨 내리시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묵 내리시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그럼 저희 배우님들 마지막 인사드리고, 네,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우님들 많은 영화 중에서 저희 탈주 찾아와 주신 저희 관객분들께 사랑과 존경의 의미를 담아 차렷! 관객분들께 경례! 감사합니다.